이제 fader를 우리가 forward를 통해서 이렇게 했었잖아요. Transforming은 이제 직접적으로 샘플을 끊어주는 거예요. 이거는 다음 시간에 제대로 할 텐데 오늘 미리 약간 손 모양도 잡아보시라고 한번 해보는 거예요. 그래서 fader, 이제 forward는 약간 이렇게 했었을 수도 있어요. 무의식적으로. 근데 이제 transforming은 이렇게 하면 절대 안 돼요. 이제 fader를 쳐야 돼요. 그래서 뭐 두 번째 손가락에도 세 번째 손가락 이렇게 같이 해서 따, 따 하고 엄지손가락 힘 살짝 주면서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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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